우와, 이게 그때 받은 트로피야? 우와, 여기 사진도 있네. 응, 내가 상처만 안 입었어도 검도로 승부 보려고 했는데 아쉽게 됐지 뭐. 야, 진짜 대단하네. 검도 선수 하려다가 부상 때문에 접고 공부해서 서울대 갔다는 거지? 응, 중3 때 접고 고등학교 때 죽어라 했지. 내가 어릴 때부터 운동해서 그런지 근성 하나는 끝내주거든. 멋지다, 우리 와이프. 내가 그 점에 반했지. 맞아? 정말 그런 거야? 내 돈 보고 반한 건 아니고? 무슨 소리? 당신 나를 옆에 3년이나 두고도 그걸 몰라? 농담. 아니, 사람들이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 김비서 돈 보고 사장님 꼬셨다고. 정말 많이 들었다. 로또 당첨됐네. 땡 잡았네. 남자 신데렐라네 등등등. 아, 이제 뭐 하도 들어서 그러려니 해. 그래, 신경 쓰지 마. 내가 당신 마음 아는데 뭘. 그래, 다들 부러워서 그런다 생각하고 있어. 100억대 규모의 잘나가는 스타트업 CEO 와이프 아무나 없나. 안 그래? 나같이 잘생겨야 어찌. 뭐? 헛소리 그만하고 정리나 해. 얼른 신혼집 정리를 해야 우리 부모님도 초대하고 어머님이랑 서방님이랑 동서 불러 집들이도 하지. 에이, 힘들게 무슨 집들이. 우리 집은 안 해도 돼. 왜? 엄마 장사하는데 여기 와서 집들이하고 그럴 시간 없어. 다음 주에 식당이나 한번 가자. 인사드리러. 어, 그래? 그게 나을까? 그럼 당신 우리 식당은 못 가봤잖아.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오자. 그래, 나야 좋지. 일주일 뒤. 엄마, 우리 왔어. 아이고, 그래. 어서 와. 오느라 고생했지? 우와, 식당 좋은데요, 어머님? 산 밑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은 몰랐네요. 그렇지? 오는데 길이 좁아서 그렇지. 오면 다 좋다 그래. 힐링된다고. 뭐 먹을래? 오리불고기도 있고 너희들 온다고 해서 오리백숙도 미리 끓여놨어. 엄마, 다 줘. 우리 미자 몸보신하게. 그래. 저기 방으로 들어가 있어. 금방 내가 할게.
잠시 뒤. 많이 먹어, 우리 며느리. 내가 우리 며느리 유망한 여성 CEO로 신문에 난 거 우려서 가게 문 앞에 걸어놨어. 우리 엄마 엄청 자랑하고 싶었나 보네. 당연하지. 친구들이 결혼식 때 다들 너무 부럽다고 난리도 아니었어. 어쩜 그렇게 대단한 며느리를 봤냐고. 저는 매일 똑같이 일하는 건데 밖에 사람들이 그렇게 봐주는 거예요. 뭐 사실 사는 거 다 거기서 거긴데. 에휴, 그래도 급이 다르지. 돈을 얼마나 버는데. <laughs> 우리 엄마 또 성물근성 나온다. 엄마, 나 이 부추 좀 더 줘. 어, 그래. 아니, 나영아. 나영이 어디 있니? 네, 부르셨어요? 여기 부추 좀 더 갖다 주고, 그리고 콜라도 좀 가져오고. 어, 동서 아니에요? 어머님, 동서랑 서방님도 같이 와서 먹어요. 상견례 때도 안 데리고 나오시고, 결혼식 때 잠깐 얼굴만 봐서 제대로 인사하고 싶은데. 에휴, 아유 뭘. 나중에. 지금 곧 점심 손님 들이닥칠 때라 바빠. 호식이가 주방일 다 하잖아. 걔 없으면 식당 안 돌아가. 그래도 이제 새 가족 됐는데 서로 대화도 제대로 못 해보고. 천천히. 내가 나중에 자리 한번 마련할게. 아이, 그래? 그럼 조만간 그래줘. 내가 마음이 편치 않아서 그래. 알겠어. 엄마, 우리 민정이가 이렇게 마음이 씀씀이가 넓어. 괜히 회사 대표가 아니라니까. 그러게 말이야. 얼른 먹어. 식겠다. 며칠 뒤. 여보, 서방님이랑 동서 생일이 언제야? 그건 왜? 결혼했으니까 시댁 대소사 알아놔야지. 어머님 생신은 알고 아버님 제사도 알고 동서랑 서방님 생일은 못 물어봐서. 아, 글쎄, 언제였지? 뭐야, 동생 생일도 몰라? 남자들은 그런 거 안 챙겨. 어떨 땐 엄마 생일도 깜빡하고 지나가는데 뭘.
으이그, 이래서 아들 다 소용없다니까. 아들 둘만 있어서 그런가? 어쩜 집안 분위기가 각자 도생이냐? 그럼 동서 전화번호는 알아? 아, 재수씨? 아, 글쎄, 모르는데. 이거 봐, 이거 봐. 가족 맞아? 그럼 서방님은? 그건 알지? 호식이? 글쎄, 번호가 저장돼 있으려나? 아, 참. 내가 얼마 전에 전화기 바꾸면서 번호 다 날아갔다. 뭐야. 아우, 진짜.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 바쁜 대표님께서 무슨 그런 하찮은 것까지 신경 쓰려고 그래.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일에나 집중해. 아니, 일은 일이고 가정은 가정이지. 나는 우리 집이 이런 분위기가 아니어서 그런지 적응이 잘 안 되네. 아, 회의 시간 다 됐다. 얼른 가자. 어? 벌써? 어, 알았어. 며칠 뒤. 여보세요? 어, 동서, 나야. 어, 형님? 그래. 전화번호를 몰라서 식당으로 바로 했더니 동서가 받네? 잘 있었어? 네. 아니, 그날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와서 언제 쉬는 날 같이 밥이나 먹을까 하고. 시간 언제가 좋아? 쉬는 날 없어요. 뭐? 쉬는 날이 없다고? 아유, 바빠 죽겠는데 뭔 전화를 그렇게 오래 받아? 저 끊어야 해요. 야, 얼른 와서 설거지하라고 이 미친년아! 어, 동서. 동서? 뭐야, 분명히 뒤에 어머니 목소리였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그날 저녁. 와, 당신 어릴 때 엄청 말괄량이었구나. 이때도 칼 장난감 가지고 놀았네. 나 어릴 때도 인형 이런 거 안 가지고 놀고 남자애들 가지고 노는 칼 막대기 이런 거 가지고 놀았어. 역시 무사의 후예답네. 그럼 고려시대 장군 척준경의 후예라고. 내가. 정의롭지 못하고 야비한 인간들은 척준경 장군 앞에서 꼼짝도 못했어. 당신도 조심해. 나한테 그 피가 흐르고 있다고. 아유, 무섭네, 무서워. 알지, 알지. 우리 와이프 엄청 정의로운 거. 그래서 조금 오지랖도 넓은 거. <laughs> 아, 참. 아까 식당에 전화했었는데 마침 동서가 전화를 받더라고.
전화를 했었어? 응, 쉬는 날 여자들끼리 점심이나 하려고. 그런데 쉬는 날이 없다네. 아니, 어머님 둘째 며느리 너무 부려먹는 거 아니야? 식당 일이 원래 그래. 그 큰 식당 물려받으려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 하지 않나? 그래도 둘 다 아직 젊은데 거기 갇혀서 너무 힘들 것 같다. 식당 일 힘들면 우리 회사에 조금 더 편한 일 알아봐 줄 수 있는데. 괜히 말나. 나도 당신 비서하다 만나서 같이 일한다고 색안경 끼고 보는 사람들 있는데 그러면 자기 이미지 나빠져. 그런가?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서로에게만 집중하자. 응? 알겠어. 이번엔 당신 앨범 보자. 이게 당신 어릴 때 사진인가? 어? 어, 지금이랑 똑같지. 야, 어머님이 바쁜 와중에 여기저기 많이 데리고 다니셨네. 그런데 왜 죄다 자기 혼자 찍은 사진밖에 없어? 그럼 누구랑 찍어? 서방님. 서방님이랑 찍은 사진은 하나도 없네. 같이 안 다녔어? 어? 어? 아, 호식이. 걔가 몸이 약해서 어릴 때 자주 아파서 밖에 많이 못 나갔어. 그래? 그래도 사진이 너무 없네. 꼭 주워온 자식처럼. 뭐? <laughs> 뭐야, 농담인데 왜 이렇게 놀라? 진짜야? 아니야. 아, 저 갑자기 배가 고프다. 우리 치킨 시켜 먹을까? 일주일 뒤. 대표님. 어, 정비서. 좀 알아봤어? 그게 좀 복잡하더라고요. 왜? 그 시동생이란 분은 10살 때 입양이 된 거더라고요. 10살 때? 그럼 남편도 다 알고 있었을 텐데. 나한테 전혀 그런 얘기 없었는데. 학교도 검정고시로 겨우 고등학교까지 마친 것 같고요. 결혼도 일찍 했더라고요. 그래? 그럼 동서는? 가족이 거의 없는 거의 고아나 마찬가지고 조금 장애가 있는 거 아시죠? 응, 조금 어눌하긴 해. 계속 그 식당에서 일하다가 시동생분과 결혼을 했나 봐요. 따로 거처는 없고 식당에서 먹고 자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집에 안 가고 거기서? 네. 그리고 안 좋은 소문도 돌더라고요.
무슨 소문? 워낙 사장이 악덕이라 종업원들이 못 버티고 나간다고 사장 평판이 아주 안 좋더라고요. 그래? 냄새가 나더니 역시 나는 못 속인다니까. 알겠어. 수고했어, 정비서. 다음 날. 야, 내가 너 키워준 밥값은 해야 할 거 아니야? 네가 누구 덕에 밥 먹고 살았는데? 어머니, 진짜 저 더는 이렇게 못 살겠어요. 집사람 지금 열이 39도까지 올랐어요. 병원에 가야 한다고요. 니들 병원 가면 오늘 장사는 어떡하고? 이것들이 어디 팔자 좋은 소리를 하고 있어. 해열제 먹이고 장사 끝나면 병원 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쉬는 날 한 번 없이 종업원들 뽑아놓으면 갑질해서 다 못 버티고 나가게 하고 주방 일이며 홀서빙이며 다 저희 부부한테 시키고 저희가 무슨 노예예요? 아니, 제가 어머니 아들이긴 한 겁니까? 아들 대접받고 싶으면 죽도록 일해. 이래서 나 봉양하라고. 그게 아들이지. 여보, 나 괜찮아. 약 먹었더니 좀 나아. 그거 봐라. 괜찮다잖아. 나중에 이 식당이라도 받으려면 열심히 해. 진짜 줄 마음은 있으신 거예요? 줄 마음 없는데 괜히 가스라이팅해서 노예처럼 부려먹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이게 오늘 뭘 잘못 먹었나? 왜 자꾸 파락파락 대들어? 여보, 그만해. 아, 어지러워. 아. 어, 동서, 괜찮아? 어? 아니, 너 언제 왔니? 서방님, 얼른 제 차에 태우세요. 병원부터 가요. 네. 어머님은 이따가 저랑 얘기 좀 하셔야겠네요. 비키세요. 잠시 뒤. 아니, 요즘 시대에 영양실조라니 말이 돼요? 대체 식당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알고 계신 거예요? 대충 뒷조사 좀 했어요. 보신 대로예요. 저는 입양됐고 호적상 아들이지만 노예나 다름없어요. 그 식당 물려주겠다는 명목으로 죽도록 일만 시켜요.
그것 때문에 여태껏 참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야 하는 줄만 알았어요. 아내가 장애도 있기도 하고 결혼하고는 더더욱 박차고 나갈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렇게 열이 펄펄 끓는데도 병원을 못 가게 하니. 아, 정말 아찔해요. 제가 그때 안 갔으면 어쩔 뻔했어요. 어떻게 된 거야? 재수씨 괜찮은 거야? 당신, 어머님이 동생 내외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었어? 나는 잘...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동생이 노예처럼 살고 있는데 아무리 입양을 했다고 해도 몇 년을 살 부대끼고 살았는데 어떻게 나 몰라라 할 수 있냐고. 그리고 그건 왜 나한테 숨긴 거야? 호연이 나무랄 것 없다. 다 내 죄다. 내가 흠될까 숨기라고 했어. 어머님, 동서가 영양실조래요. 그게 말이 돼요? 가뜩이나 성치 않은 사람을 대체 얼마나 부려먹은 거예요? 에휴, 사람이 없는데 어쩌니? 식당에 일할 사람 매일 구하는데도 사람이 없어. 얼마나 부당대우를 하셨으면 다 못 버티고 나가요? 일이 힘들면 그만큼 돈을 많이 주셔야죠. 어머님 악덕사장이라고 아주 소문이 자자하던데요. 그러니 다들 못 버티고 나가죠. 어차피 이 식당 물려줄 건데 어쩌겠니? 둘이 열심히 해야지. 언제요? 언제 주실 건데요? 지금 제 앞에서 계약서 쓰실 수 있으세요? 뭐? 아유, 우리 여보 또 오지랖 발동했다. 엄마도 재수씨 아픈 거 보고 느낀 게 많을 거야. 엄마, 호식이한테 식당 넘겨줄 거지? 어, 그럼. 내가 그런다고 했잖아. 너도 결혼했고 나도 식당 넘기고 쉴 거야. 믿어도 돼요? 그럼. 물려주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지들이 알아서 하라고 할 거야. 서방님, 들으셨죠? 어머님이 식당 물려주신다고 했으니까 종업원들 구해서 잘 꾸려봐요.
그래, 자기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바로 명의 이전하실 거야. 엄마, 그렇지? 그럼. 여보, 당신 내일 새벽 비행기로 유럽 출장 가야 하잖아. 어, 알고 있어. 어머님, 저 더 실망시키지 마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에요. 어른이면 어른답게 행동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래, 알겠어. 저 일주일 출장이에요. 다녀와서 확인할 거예요. 어머님이 서방님 내외 대하는 태도 안 바꾸면 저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예요. 아셨죠? 그래, 알았어. 바쁜데 얼른 가봐. 일주일 뒤. 일정 빡세서 힘들었지. 바로 집으로 가서 쉬자. 아니, 식당으로 가자. 식당? 응, 어머님 식당. 내가 가서 눈으로 확인해야겠어. 가봐야 아무도 없을 거야. 왜? 엄마가 호식이한테 식당 물려주면서 재정비 기간 갖자고 셋이 서로 맺힌 거도 좀 풀고 한다고 같이 여행 갔어. 셋이 같이? 응, 제주도 간다고 했는데. 제주도? 아니, 동서 퇴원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여행을 갔다고? 어, 나도 가려고 했는데 너 마중 오느라 못 갔어. 그래? 그럼 어머님한테 전화 좀 해봐. 노느라 정신없어서 전화도 안 받더라고. 당신 피곤한데 좀 쉬고 내일 연락해보자. 아니야. 그냥 식당으로 가자. 아무도 없다니까. 내 눈으로 봐야겠어. 아이, 진짜라니까. 다음 날. 진짜 출근 안 한다고? 응, 오늘은 좀 쉬려고. 웬일이야? 출장 다녀와도 다음날 바로 출근하는 사람이. 나도 나이가 드나 봐. 당신은 얼른 출근해. 보고할 거 있으면 전화 주고. 알았어. 그럼 푹 쉬고 있어. 다녀올게. 잠시 뒤. 어, 정비서. 나랑 오늘 제천 좀 가야겠어. 제천을요? 응. 급하게 가볼 데가 있어. 알겠습니다. 곧 댁으로 모시러 가겠습니다.
몇 시간 뒤. 여기가 맞습니까? 응. 계약서에 장미아파트 105동 403호로 돼 있어. 그런데 그 계약서만 보고 어떻게 동서 내외분이 여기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촉이 왔다니까. 남편도 뭐 숨기는 것 같고 셋이 여행 갔다는 건 더더욱 말도 안 되고. 그래서 내가 어제 시어머니 방 여기저기 뒤져서 코트 속에서 이 아파트 계약서 찾아낸 거야. 분명 여기 뭐가 있어. 올라가 보자. 네. 잠시 뒤. 여기가 403호인데요. 벨 눌러봐. 네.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그래? 계세요? 살려주세요. 저희 좀 여기서 꺼내주세요. 밖에 누구 있어요? 저희 좀 살려주세요. 어? 혹시 서방님이랑 동서예요? 형님, 저희 좀 꺼내주세요. 저희가 지금 손발이 묶인 채로. 알겠어요. 제가 얼른 열쇠 아는 분 불러서 문 따볼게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정비서, 빨리. 잠시 뒤. 괜찮아요? 아니, 누가 이렇게 손발을 의자에 묶어놓은 거예요? 형이랑 엄마가 저희한테 약을 먹인 것 같아요. 정신이 몽롱한 채로 잠든 것 같은데 일어나 보니 이렇게. 나쁜 인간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날 그렇게 가시고 다다음날 아침에 어머님이랑 형이 와서는 아직 치료도 안 된 나영이를 억지로 퇴원시키고 갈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는 못 간다. 병원에서 나영이 다 회복시키고 가겠다고 했더니 병원비는 그날까지밖에 못 준다고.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그래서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했죠. 식당 나갈 테니 그동안 일한 거 다 쳐달라고 했더니 제천에 우리가 살 집이랑 작은 식당 마련해뒀다고 거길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믿었어요? 제가 가스라이팅을 너무 오래 당했나 봐요. 무기력하게 따라 나섰다가 여기서 이 꼴이 됐네요. 커피 한 잔 마시라더니 거기에 약을 탔었나 봐요. 와, 진짜 쓰레기들이네. 이것들을 어떻게 조지지? 어, 형, 어머니. 아휴, 며느라. 일도 바쁠 텐데 뭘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 아유, 진짜. 오지랖도 팔자다. 마침 잘 왔네. 당신들이 인간이야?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고? 그러니까 왜 우리 집 일에 끼어들고 그래? 그냥 모른 척 좀 하면 안 돼? 당신 이런 인간이었어? 나랑 결혼한 것도 다 돈 보고 결혼한 거겠네? 이제 알았어? 아, 나보다 5살 연상에 얼굴은 호빵 반죽같이 생긴 너를 내가 왜 좋아하겠어? 게다가 무슨 무사혈통이라고 깝죽거리는데 가짜나서. 야, 돈 없었으면 누가 너랑 결혼하겠니? 뭐? 이게 진짜. 야, 너 진짜 무사혈통 맛 좀 볼래? 어딨어? 아, 그래. 여기 장우산이 있네. 너 맛 좀 봐라. 머리, 머리, 머리! 허리, 허리, 허리! 아, 아! 인연이 미쳤나. 야, 어디 내 귀한 아들을 때려? 이게 진짜! 네 아들만 귀하지? 다른 사람들은 다 너 발밑이지? 또라이 노인네. 당신도 내 우산검도 맛 한번 봐야지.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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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아유, 아유! 어때? 이러면 정신 번쩍 들지? 머리가 어떻게 된 것 같아서 머리 공격 집중적으로 해봤어. 아유, 아유, 머리야! 자, 이제 둘 다 무릎 꿇어. 뭐? 꿇으라면 꿇어, 이 새끼야. 아줌마도 꿇어. 자, 그리고 여기 우리 서방님, 아니, 호식 씨랑 나영 씨한테 사과해. 뭐? 머리 들지 말고 머리 조아리라고, 이 새끼야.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서 사과해. 안 하면 콱 우산 한 번 더 날린다.
아유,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죽을 죄를 졌다. 너도, 미안하다. 내가 진짜 큰 상처를 줬구나. 다시는 안 그럴게. 여깁니다. 마침 오셨네. 이 여자랑 이 남자예요. 이 사람들이 이 두 분 노예처럼 부려먹고 약 먹여 이 집에 가두고 며칠을 감금시켰어요. 얼른 잡아가세요. 당신 진짜 1억이야? 사과 다 했잖아. 경찰에 신고하는 건 반칙이지. 그건 그거고 죗값은 받아야지. 야, 너 진짜 시애미한테 1억이야? 시애미는 무슨. 아줌마, 가서 콩밥 먹으면서 거기서 갑질 좀 당해봐. 원래 사람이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거든. 야, 아유, 이거 나! 내 발로 간다고! 야, 너 두고 봐. 야! 이제 다 끝났어요. 안심하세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유능한 변호사 붙여줄게요. 고소해서 콩밥 길게 먹이시고요. 그동안 돈 안 주고 부려먹은 것도 제가 다 받아내도록 힘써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저 이제 나영씨 형님 아니에요. 저 이혼할 거거든요. 이제 우리 친구예요. 정비서, 이분들 잘 모셔. 네, 대표님. 그 후, 네, 그렇게 저는 이혼을 했고 전 남편과 시모는 감옥에서 죗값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식 씨와 나영 씨에게는 제가 거처할 곳을 마련해줬고요. 우리 회사에서 일도 하도록 했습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전 시모의 식당 명의도 호식 씨 앞으로 가져오게 하려고요. 전 남편과 시모, 사람 잘못 봤지. 무사해 후에 저 청미자를 기만하는 자는 누구든 가만 안 둘 겁니다. 야!